네, 다음 종목. 오늘 그 조건 검색 실시간, 네, 떠 있더라고요. 명신산업 한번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신산업. 네, 코스피 종목이죠. 네, 운수장비 뭐 이런 거 관련된 회사인 것 같고요. 네, 잠깐 정확히 대략적인 분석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차체종 일부를, 네, 뭐뭐뭐 공법으로 경량화를 시킨다. 자동차 부품업체에 납품하는, 네, 협력업체죠. <clears throat> 주요 산업이다. 미국 전기차를 생산하는 미국 전기차 업체 일 차 납품업체인 동사의 주요 연결 종속 법인인 시먼 미국은 전기차를 생산하는 미국 전기차 업체의 일 차 납품. 자, 강력한 호재네요. 지금 전기차는 이제 조만간에, 예, 이제는 뭐 상용화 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고, 지나가는 뭐 초등학생 물어봐도 알고 있는 내용이고, 일 차 납품 미국 전기자동차에 그러면은 재료는 엄청난 거네요. 이 명신산업 재료는 일단 좋습니다. 재료 자체가. 자, 그리고 해외 매출의 경우 동사의 종속법인인 시먼테크가 직접적인 부품 납품을 코드를 갖고 있는 관계로 시먼테크에서 판매 조직을 운영하고 있어. 야, 이거는 뭐, 예, 영업이익이 엄청 나겠는데. 아, 매출 보겠습니다. 매출. 자, 매출. 아, 이거 잠깐 보여드려야겠다. 자, 종목 추천 아닙니다. 예. 자, 명신산업. 네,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네, 아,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해야죠. 이런 회사. 자, 코스피. 네, 명신산업. 네, 쭉쭉쭉 내려보시고, 아, 어떤 회사, 뭐 어떤 거 하고 있는가. 예, 전기자동차 일 차 납품업체임. 아이템이 좋잖아요, 아이템이. 예, 이게 아이템이 점점점 발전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다가 주식 투자를 하셔야죠. 왜 자꾸 무슨 뭐 임상실험 들어간 거 이상한 거 찌라시에 속으셔가지고 왜 그런 거라죠. 자, 어쨌든 좋습니다. 재료 좋고, 자, 매출도 보니까 어때요? 예, 어떻습니까? 예, 낮아지나요? 자, 이천십팔 년도 삼천사백억, 십구 년도 칠천칠백억, 이십 년도 팔천구십억, 이십일 년도 일 분기에 이천오백억, 이 분기 발표가 안 나왔습니다. 명신산업, 그쵸? 자, 뭐 기사 나온 거 있나요? 명신산업? 아, 테슬라 깜짝 실적. 제가 저기 그 영상 남겨드리잖아. 테슬라. 지금 제 거 유튜브 채널 보시면 테슬라 어떤 저기 뭐냐 주식 유튜버가 미국 주식을 운운합니까? <laughs> 알지도 못할 텐데. 예. 테슬라 깜짝 실적에 주가 연일 상승세 나오네요. 여기 명신산업. 명신산업. 와, 이거 테슬라 영향이네. 테슬라가 실적을 깜짝을 하니까 얘네가 지금, 네, 미국에다가 수출을 하네요, 지금. 그죠? 그럼 당연히 매출이 지금 보시다시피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매출이. 예, 올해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명신산업 일조 돌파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명신산업 주주님들, 네, 이거 그냥 들고 가세요. 매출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이, 매출이. 올해 벌써 일 분기에 이천오백억, 이 분기, 네, 제가 아마 예상인데 삼천억 정도, 삼천억 이상 갈 수도 있고요. 그죠? 네, 올해 제가 봤을 때 일조 넘네요, 이거. 자, 그럼 중요한 건 차트를 봐야겠죠. 뭐 개인이 뭐 이런 정보를 어떻게 합니까? 차트 보면서 하는 거죠. 그죠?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명신산업. 네, 매출 좋고 아이템, 예, 좋습니다. 네, 뭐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자, 지금 차트를 보니까, 네, 지금 일봉이에요. 일봉. 자, 작년에는, 아, 오, 아, 죄송합니다. 올해는, 네, 삼, 사월 달에 모아가네요. 네, 모아갑니다. 자, 요거 말이죠. 야, 이거 진짜 대박 종목인, 아, 아, 이런 얘기 들으면 안 되겠다. 제 채널이 종목 추천 채널이 아니니까. 네, 그냥 제 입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그 세력 포착하면서 분석만 해드리는 분석가예요. 네. 아셨죠? 자, 그리고 미국, 네, 트레이딩, 네, 데이 트레이딩 하시고, 뭐, 뭐, 시스템 트레이딩을 활용을 해서, 어, 주식을 하는 사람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삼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많이 모았습니다. 누가? 명신산업 임원들, 친척, 예, 뭐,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누구들, 쩐주, 네, 이런 것들. 그죠? 네. 예, 매출이 좋은데, 그리고 아이템이 지금 전기차 관련된 거잖아요. 그죠? 지금, 그리고 지금 재료까지 좋네요. 테슬라 대박 실적 나가지고 주가 상승했다. 오늘 그런 게 다 나왔죠. 이거는 지속적으로 홀딩하는 저, 조, 어, 종목입니다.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서두에 다 말씀드렸죠. 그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이제 시작이네. 자, 제가 이게 말을 괜히 잘못했다가 뭐 주가 조작, 시세 조작에 제가, 제가 금감원에 뭐 연락 올 수도 있잖아요. 제가 뭐 사라 마라 이런 얘기는 못 드립니다. 선택은 알아서들 하시는 거예요. 괜히 저한테 나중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면 안 되고, 나중에 수익이 나시면은 혹시나 그때 뭐 커피 한 잔 사주시면 되시겠죠. 자, 어쨌든 간에, 자, 지금 분석을 잠깐 해드리자면, 지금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에서, 에, 죄송합니다. 삼만 원에서 이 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 지금 주가가 어때요? W자가 나오죠. 네, 여기서 지금 많이 모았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네, 지금 여기서도 한번 나왔죠? 네. 세력 포착이 나왔잖아요, 지금 칠월 달에.
이 초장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아, 이게 진짜 저게 되는지. 그러니까 나중에 한 달, 두 달 뒤에 명신산업 딱 주가 봤는데 오만 원대가 있으면은 뭐 대박이죠. 예, 그죠? 아니, 이거 시스템을 미국에서도 사용을 한다니까요. 이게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거 보고 얘네들이 미국에서도, 네, 저기 뭐냐, 주식거래 하는 거예요. 제가 다 공부를 한 겁니다. 연구를 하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이거. 예, 이제 시작이고, 이건 뭐 작전 세력 이런 거 아닙니다. 예, 이런 거는 아이템이 확실하고, 네, 작전 세력은 코스닥 종목, 바이오, 뭐 제약회사 이런 것들 접근하고, 걔네들만 찾아다녀가지고 이제 임원들하고 샤바샤바 해가지고 이제 종목 탐색을 하지, 이런 코스피, 제조 이런 거는 못 건드려요. 예. 나중에, 어, 걔네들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 임직원도 그런 거에 손을 안 잡고요. 네, 이 작전 세력들도 얘네들은 못 건드려요, 사실은. 예. 그냥 기업이 탄탄하고 돈이 많은데 무슨 <laughs> 걔네들 짠챙이 뭐, 예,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이거 가지고 이 명신산업 회장님은 쳐다도 안 보거든요. 무슨 매출이 팔천억대, 이제 곧 일조 넘을 텐데요. 이 명신산업은. 예, 이런 건 작전 세력이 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셨죠? 자, 근데 무슨 뭐 정치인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명신산업 관련된 무슨 뭐, 예, 고위직들 그런 것들은 뭐 이미 다 담가놨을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는 말씀드리고요. 괜히 제가 또 나중에 공경에 처하니까. 자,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이제 시작은 이제 움직이는 종목. 네. 오늘 뭐 팔 점 일, 어, 팔 점 일 퍼센트 주가 상승 마감했고, 오늘 단타군단 안 해요. 네, 이런 소식을 알고 이미 또 정보 빠른 고수들은 오늘, 네, 좀 일부 들어갔고 단타 쳤고요. 자, 그러니까 오늘 윗꼬리가 많이 달렸죠. 예, 이거는 삼만 원 초반대 모아가지는 종목이네요. 삼만 원 초반대 눌림 오면은, 네, 삼만 천 원 뭐 이런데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뭐 삼, 삼만 이천 원 사이 이 정도 뭐 내일 이렇게 조정 한번 음봉 나면은 이게, 네, 딱 좋네 이게. 하, 딱, 이게 딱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윗꼬리 생겼으니까 한번 내일 눌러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런 것들은요, 네, 그냥 존버해야 되는, 네, 스윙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자, 주봉도 보니까는, 네, 이제 시작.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 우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선 탄탄하게, 네, 아래 딱 받쳤고, 아래 꼬리 예쁘죠. 자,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어, 이십일선 검정색 이동평균선. 자, 지금 이렇게 한번, 네, 항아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이게 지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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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주가는 올라가겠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월봉, 아, 예, 월봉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자, 어쨌든 지금 뭐, 예, 지금, 어, 상장된 지는 뭐 오래 됐나요, 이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코스닥 시장에도 상장됐다가 케이씨디씨 상사, 예, 구십구 년도. 자, 나쁘지 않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잘못 말씀드렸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고요. 자, 어쨌든 제 기준으로는 네, 나쁘지 않은 종목, 네, 아주 괜찮은 튼튼한 아이템과 매출도, 네, 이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네, 이거. 그죠? 나쁘지 않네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상장했고 이제 뭐 얼마 안 됐네요. 지금 이 년이 안 된, 네, 일 년이죠. 일 년이 안 된 회사입니다. 네, 괜찮아요. 이런 거는 미래를 위해서 차고차고 모아가는, 작년 십이월 달에 상장하고서 주가를 확 올렸다가 지금 일 년을 이렇게 했는데, 지금 노란색 그림 그려놨듯이 매출이 좋기 때문에 일조 돌파, 이런 것들은, 어, 중장기로 가져가셔야 되겠죠. 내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네, 가능성이 높은 기업, 명신산업, 네, 주가 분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